이길 것 같은데. 나이스.
<laughs>
어, 그냥 저희 바로 살려주시죠.
다행이다, 살아서.
아, 혹시 제 시체에서 베릴 술파츠 좀 가능한가요?
나이스. 한 명 더. 뒤에.
여기 조심.
수류탄 깔게요. 일 번 핑 수류탄. 뛰어요, 뛰어요.
멀리 가.
아, 저기 위에도 있네. 와.
차 뭐야? 어?
아이, 저이 차 타고 넘어올 줄 알았는데. 아, 짜증.
비알디 와보라 하세요. 아.
와!
아! 한 명 남았어.
내렸다.
한 명 더, 한 명 살았어요. 라스트, 라스트. 바이디. 라스트 바이디. 이 번 핑 바이디.
어, 어디야?
살려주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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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 와, 맛있다. 와, 맛있다. 반짝해, 맛있다.
뭐야, 바로 앞에 사람. 밑에, 오른쪽 밑에.
오, 자기장 나쁘지 않다. 와. 아, 얘 내 대가리 깠어. 아, 형, 저기 있다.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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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이 번 핑. 이 번 핑, 이 번 핑. 아. 저 여기 오면 살릴 수 있어요.
잠깐만, 여기.
저 뒤로 뺄게요. 저 일단 살아요. 원래 바로 확사, 여러분 살려야 돼, 이거. 저도 죽어요.
아우!
F, F, F.
어, 밑에도.
삼, 삼, 삼 기, 삼, 삼 기. 삼 기, 삼 기. 와, 삼 기. 뒤지겠는데, 이거?
뭐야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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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바위.
<laughs>
앞에.
여기 뒤에도 와요, 뒤에.
아, 이게 바로 씨, 수류탄병. 씨, 수류탄병. 아, 수류탄 쳤다.
초록색 연막은 좀 그래. 어.
어씨.
예?
수류탄 블록샷 하시면 끝나겠는데?
아.
나무에다 맞추면? 빵야! 나이스.
이걸 핑 가야 될 것 같아. 밑에 애들 잠궈야 될 것 같은데.
어, 형님 제 라스트인 것 같은데요? 어, 아니다. 두 명이다. 두 명, 두 명.
이거 일 번 핑 가서 밑에 애들 잠궈야 돼.
네. 네, 조, 조심해요. 여기, 여기 제 수류탄 뭐 던졌어요.
화염병 끝.
아, 그럼.
아, 있다, 있다, 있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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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나이스.
여기, 여기 조심해요.
나이스.
아, 필.
개피, 개피.
진짜 필, 진짜 필, 진짜 필, 진짜 필.
어디에요? 어디?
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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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.
사망핑이요?
그냥 돌격하면 됨. 아, 피 채웠다.
아, 피쳤다, 피쳤다.
나이스!
나이스.
아, 끝났다.
이야.
일 등 두 번.
와.
완전 A특공대다, A특공대. 다 잘해.